일. 적운형 구름은 왜 소나기서 비가 내리나요? 이. 층운형 구름은 왜 지속적인 비가 내리나요? 둘이 반대로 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잘 이해가 안 되네요. 바로 채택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 적운형 구름은 왜 소나기성 비가 내리나요? 적운형 구름은 수직으로 발달돼 있기 때문에 좁은 면적에 비가 내리게 되지만 강수의 강도는 매우 커서 소나기성 비가 내려요. 적운형 구름은 한랭전선을 이해하다 보면 알 수 있게 됩니다. 한랭전선은 밀도가 큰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공기의 밑으로 파고들어 생기는 전선인데요. 밀도가 큰 게 작은 것 밑으로 파고들면서 생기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한랭전선의 이동속도는 빨라요. 이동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전선의 기울기가 커지고 전선의 기울기가 크면 그로 인해 따뜻한 공기는 빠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구름은 공기덩어리의 상승으로 생기죠. 따뜻한 공기가 전선면 위를 빠르게 상승하면서 한랭전선에서는 수직으로 발달된 적운형 구름이 생기게 됩니다. 적운형 구름은 수직으로 발달돼 있기 때문에 좁은 면적에 비가 내리게 되지만 강수의 강도는 매우 커서 소나기성 비가 내려요. 층운형 구름은 왜 지속적인 비가 내리나요? 온난전선에서 층운형 구름이 잘 생깁니다. 온난전선은 이동속도가 느려서 기울기가 낮고 공기의 상승이 느립니다. 그래서 층운형 구름은 적운형 구름처럼 수직적으로 형성이 안 돼요. 광범위한 강수대를 만들면서 지속적인 강수현상을 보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